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 티비의 허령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충남 금산군 군북면에 있는 토지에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고요. 여기가 이렇게 이제 펜스로 다 경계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안에 농막도 있고요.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좀 넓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진입하는 이 도로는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서 차가 넓게 아주 큰 차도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쪽으로 정비된 마을 도로가 있습니다. 이게 석축들 쌓는 거 보이시죠? 정비가 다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길 옆으로 쭉 가면 막힌 길이니까 어 뭐 넘어다니는 길은 아니니까 차량 통행은 많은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들어가서 왼편에 일단 토지가 하나 있고 안쪽으로 또 두 개의 토지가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왼편이고요. 다리 건너오면 이쪽에 이제 차가 진입할 수 있게끔 충분히 돼 있고요. 차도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요 개울 옆으로 마을길이 있고요. 또 이 토지 밑으로 이렇게 석축이 현재 잘 정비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, 그다음에 이 개울물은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개울이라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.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 앞에 대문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활짝 열어놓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이 대문 옆에 펜스가 있죠? 펜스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왼편이 약간 낮게 펜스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돌계단 보이시죠? 내려가면 이렇게 또 문이 있습니다. 이 문을 열고 내려가면 바로 개울로 내려갈 수 있고요. 전에 보면 여기에 돌을 좀 쌓아서 약간 수영장처럼 조그맣게 또 만들어 썼다고 하는데요. 뭐 그렇게 이용할 수도 있고 물은 깨끗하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에 뭐 물론 나무들이 작은 게 있지만 좀 더 큰 나무들을 심어서 과일수들을 더 심어서 이렇게 가꿀 수도 있고요. 보시면 오른쪽에 텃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나무들이 여러 그루가 있고요. 앞에 농막이 있습니다.
여기는 천삼십 제곱미터로 삼백십이 평이고요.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개울 있는 부분이 구거 부분이라 도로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. 여기도 지하수 관정을 파서 농사 쓰는데 이용하고 계시고요. 여기 수전도 있고 옆으로 나무들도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. 농막 주변으로 야자 매트를 좀 깔아 두시고요. 오른쪽 밭 부분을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비료도 좀 갖다 놓으시고요. 어쨌든 경계 부분은 펜스로 다 둘러져 있고 지적되어 있는 경계랑 실제 펜스 친 부분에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. 끝쪽에 약간 튀어나간 땅이 있는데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전에 여기 밭으로 다 사용했습니다. 끝쪽에 이동식 화장실이 있고요. 옆 땅과도 펜스가 둘러져 있고 저 위에도 다른 분 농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펜스가 있고 여기는 약간 흙 때문에 이렇게 좀 주저앉았는데 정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쨌든 삼백십이 평이니까 뭐 농지로 쓰기도 충분한 크기고요. 이런 가해로 과일나무들을 많이 심어 놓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에도 농막들이 있고요. 뭐 강아지들도 한 마리씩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펜스 둘른 부분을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그러니까 여기서 볼 때 왼편은 실질적으로 지금 뭐 작물을 심었고 이쪽은 나무들을 심어놨습니다. 뭐 대추나무부터 여러 나무들을 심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어쨌든 필요한 과일나무들을 또 많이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농막을 보면요, 이렇게 주변으로 야자 매트를 깔아 놓으시고 이게 뒷부분입니다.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내부는 보통 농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쪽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지금 뭐 울타리 쪽으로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매수하셔서 울타리 주변으로 다 이렇게 과일나무들을 심으시고 뭐 저쪽에 밭을 쓰시고 이 앞쪽에도 텃밭으로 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이제 생산관리 지역이고요. 어쨌든 마을서 들어와 있는 안쪽이고요. 주택이 많이 없습니다. 조용하고요. 여기는 우사도 없고요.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. 조용한 전원생활을 하고 싶으시면 꽤 괜찮은 매물이라 생각되니까요. 연락 주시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